네, 안녕하세요. PinkLAB 민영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우리가 공짜술 채널에서 MuJoCo를 설치를 한번 해봤죠. 네, MuJoCo를 무조건 설치해봤죠. 휴머노이드도 한번 띄워보고 넘어뜨려도 보고 했었죠. 그때 이제 MuJoCo viewer를 가지고 했었단 말이죠. 오늘은 MuJoCo를 Jupyter에서 다루는 이야기를 하면서 Jupyter 더하기 MuJoCo 어떻게 할 거냐 라는 이야기와 함께 MuJoCo의 아주 기초적인 이야기도 살짝 해보려고 합니다. 자료는 여기 들어가 보면 언제나 그렇듯 PinkWink GitHub, PinkWink GitHub의 For ROS to Study의 MuJoCo Study라는 폴더 안에 MuJoCo hello world.ipynb 파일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기초 이야기 할게요. 먼저 pip install 명령어로 MuJoCo Python viewer, glfw, MediaPy, ipywidget, control 패키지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요건 안 써요. 오늘은 요건 안 쓰는데 다음 시간에 쓸 겁니다. 이제 초초초 simple 모델 하나 넣어 보도록 하죠. MuJoCo는 XML 문법으로 MuJoCo 태그를 이용해서 이렇게 모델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휴머노이드 봤었잖아요. 거기 폴더에 들어가 보면 XML 파일들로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금방 확인하실 수 있어요. XML 태그가 세세한 명령어는 당연히 우리가 공부를 안 했으면 모르지만 흐름을 완전히 모르진 않습니다. 그냥 보면 MuJoCo니까 <laughs> 네. 보자, world body 있고요. 자, 요 geom이 뭐냐? Geom은 뭐냐면 geometry입니다. 기하학적인 도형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이름은 red box green sphere라고 잡았어요. 누가 봐도 red red 그 다음에 green sphere 999 이렇게 이제 잡겠다는 거죠. 근데 이름이라서 지금까지는 모양을 결정하지 못해요. 여기서 타입을 박스로 잡아준 거죠. 여기 이제 직육면체입니다. 직육면체. 그다음에 사이즈 직육면체니까 가로 세로 높이 있어야 되죠. 그 다음에 요 R 값 100%, 그러니까 빨간색 빨간색 직육면체. 네, 그리고 위치가 없잖아요. 위치가. 그러니까 요 red box는 위치가 지금 없잖아요. 그럼 이제 0,0,0입니다. 네. 그다음 여기 이제 위치가 있네요. 0.2, 0.2, 0.2. 사이즈도 있네요. 반지름이죠. 9를 의미할 거라서. 근데 어라? 얘는 또 타입이 없네. 타입이. 그죠? 타입이 없으면 디폴트가 sphere입니다. 타입이 없으면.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렌더링 한번 해봅시다. 먼저 요거 있잖아요. 요거 이제 우리 눈에는 이게 태그죠. 우리 눈에는. 그런데 언어 파이썬이란 언어적 문법에서 본다면 XML이라고 잡아놓은 이 변수의 데이터 타입이 뭘까요? 데이터 타입, 이거 뭐니 이게? 데이터 타입이 뭘까요? 데이터 타입이. 그러니까 우리가 a equal 1 이랬다면 얘는 integer라고 생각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타입이 뭘까요? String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사람 눈에는 태그처럼 보이지만 파이썬 입장에서는 얘는 그냥 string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string을 MuJoCo 모델로 바꿔주는, 모델에서 알아먹을 수 있는 걸로 바꿔주는 작업을 한번 합니다. MJ 모델. 그래서 모델이라고 이름을 잡아놨어요. 그래놓고 거기에 MJ 데이터를 통과시켜서 데이터라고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renderer. 요거는 이제 시각적으로 보고 싶을 때, 예, 시각적으로 보고 싶을 때 renderer 통과시켜 주겠습니다. 모델 넘겨주고요. 모델 넘겨주고요. 그다음에 가로 세로 폭 잡아 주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직육면체에다가 나중에 그림 보면 나오지만 여기다 이렇게 구를 달아놓은 거라 뭐 물리 엔진 뭐 이런 게 동작할 건 없지만 그래도 MJ forward를 실행하면 물리 연산을 한번 수행합니다. 그리고 씬을 업데이트 해줍니다. 씬을 우리가 지금 시각적으로 보고 싶기 때문에 renderer를 물리 엔진 한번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시각적인 효과를 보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또 renderer도 한번 업데이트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요 아이에서 renderer 함수를 통해서 프레임을 하나 받아올 수 있습니다. 그 프레임을 matplotlib 라이브러리의 image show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2D처럼 생겼지만 사실 3D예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이렇게 보는 것이 Jupyter에서 카메라 각도를 지정을 아직 안 했지만 카메라 각도를 가지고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그냥 물리 엔진은 알아서 도는 거죠. 어떻게 볼 건가? 여기 이제 파이썬으로 접근하는 방법 1번. 자, 이제 그럼 몇 개 요약만 좀 보도록 하죠. Geometry, ngeom, geometry 몇 개 있니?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이 될 것 같은데 body라는 것도 좀 많이 다뤄볼 겁니다. 그래서 n body, body 몇 개 있니? n joint, joint 몇 개 있니? NU, 우리가 보통 제어 입력이라고 말하면 알파벳 U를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NU, actuator 몇 개 있니? N sensor, 센서 몇 개 있니? 아, 힘드네요. 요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요걸 이제 프린트해서 본 거죠, 이렇게. 네. 근데 중요한 건 이걸 프린트할 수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 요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아이들이 잡히는가 보다. 우리가 조사해 볼 수 있나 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제 그러면 아까 nbody, body 개수가 한 개 이상이라면 body 이름이라고 프린트하고 body 개수만큼 슬쩍 넣어줘 한 거예요. 아, world가 있었군요. body는. 그 다음에 기하학적인 모델, geometry, ngeom 몇 개 있니? 두 개요. 이러면 어 그래, 그럼 for문 두 번 돌아. 이러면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잡아준 이름이에요. Red box, green sphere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혹은 green sphere란 이름을 내가 여기서 봤잖아요. Green sphere란 이름을 내가 여기서 봤잖아요. 그럼 green sphere, geom green sphere의 정보만 줘 하면 이렇게 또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아까 MJ 모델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MJ 데이터 있었단 말이에요. MJ 모델은 일단 선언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언하는 거고, 그다음에 변하지 않는 정보들, 중력의 방향, 크기, 모양, 뭐 질량, 뭐 이런 것들, 색상, 이런 것들, 움직이지 않는 것들, 글로벌 변수, 약간 이런 느낌. MJ 데이터, 아까 MJ 데이터 함수를 통해서 받아온 이 데이터죠. 요거는 이제 움직이는 것들을 계속 갱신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 움직이니까요. 위치, 속도, 가속도, 위치가 xpos 이름 기억하세요? Qvel, QACC, 뭐 Qpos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또 두 함수의 차이가 하나 있는데요. MJ kinematics가 있고 MJ forward가 있거든요. MJ forward는 물리 엔진이다, 완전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MJ kinematics는 자세만 확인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가죠. 이번에 설정 좀 바꿀 거예요. 그래서 설정 바꾸고 할 거라 다시 초기화 시킨 겁니다. 모델과 데이터와 renderer를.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 5초 동안 60프레임이에요. 5초 동안 60프레임이니까 300프레임이 나오는 거죠. 300프레임이 나온다. 그리고 MJV 카메라, 이번에 카메라를 좀 바꿀 겁니다. 그러니까 물체가 X, Y, Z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cam을 설치할 건데 cam을 0.1, 0.1, 0.1이니까 대충 어떻게 그려야 되지? 대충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렇게, 미안해요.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도록 할 거다. Distance 2, 2. 그리고 elevation은 뭐냐면 카메라가 요렇게 있으면, 카메라가 요렇게 보고 있으면 위로 그러니까 요 올라가는 각도가 플러스 elevation이에요. 마이너스 20도니까 밑으로 꺾여서 보겠다 라는 뜻이죠. 자, 그래 놓고 frame number는 아까 300개였죠. 그죠? 300번 for문이 도는 거예요. 300번 돌면서 요거 MJ forward 기하학을 계산할 건데 할 게 없어요. 아무것도 지정 안 했거든. 아무것도 <laughs> 지정 안 해서 그냥 돌기만 합니다. 네, 그런데 여기 카메라 옵션에다가 cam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cam에 azimuth 여기 뭐냐면 이제 이렇게 구가 이렇게 있으면 절대 각도 여기서 이렇게 보고 있단 말이에요. 얘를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카메라가 이렇게 도는 거예요. 이렇게 카메라가 이렇게 이렇게 돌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360도를 돌아라. 근데 그 아까 5초라고 했잖아요. 5초 동안 싹 다 돌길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도 계산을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카메라만 돌리는 거예요. 물리 엔진은 동작하지 않고 카메라만 돌리는 겁니다. 카메라만. 자, 그래 놓고 이제 우리는 지금 Jupyter에서 하고 있잖아요. 보통 Jupyter에서 하면 영상을 보여주는 게 뭐 FFmpeg 같은 거 설정해도 되는데 그냥 프레임을 Jupyter에서 제공하는 디스플레이 함수를 이용해서 이미지들을 그냥 저장해도 됩니다. 그래서 프레임을 하나씩 받아와서 BGR RGB로 바꾸고 그 프레임을 JPG로 이미지 엔코딩을 시키고 그걸 디스플레이를 시켜주면 되는, 네. 요 코딩 방식은 저희 영상에서 라즈베리 파이나 OpenCV 같은 영상들 제가 다룬 적이 있잖아요. 네, 그때 자주 보여드리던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하는 거죠. 프레임 레이트 60이었으니까 타임 슬립이 이제 60분의 1초씩은 걸려 있어야 영상으로 눈에 보기 좋겠죠. 자, 됐습니다. 이렇게 도는 거예요. 와우. 네. 괜찮죠? 네. 지금 우리가 오늘 한 것은 Jupyter에서 어떻게 MuJoCo를 접근하느냐를 다루면서 XML로 MuJoCo에서 시뮬레이션 하고 싶은 사물을 보여주는 초초초 간단한 이야기 한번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